그래, 너 해라.
어, 아니요, 저 그거 안 할래요.
아, 이름이 다 적혀 있어요.
아.
멤버랑 셀카 찍기만 안 나오면 돼. 이게 제일 어려워.
<laughs> 아니, 이거 은근히 쉬워.
읽어요?
아니, 본인만 보시고요.
됐다. 아, 맞다. 나 안 봤다. 하! 너무 쉽죠. 근데 이거 다 사신 거예요?
빌린 거예요.
와, 이런 것도 이제 빌리는구나. 저, 저 너무 쉬울 것 같아.
다, 다 바꾼 거예요.
너 나 웃는 거 찍는 거구나? <laughs> 야, 오늘. 네? 야, 오늘. 네? <laughs> 해볼까요? 그래, 농구를 저버릴 순 없어.
농구 갈게.
농구.
네.
네.
예! 예! 농구 화이팅!
근데 나 버섯도 좋은데.
나도 버섯 좋긴 한데.
아니야, 근데 아니야, 소시지 먹어야지.
나, 나 버섯 별로 안 좋아.
여기 와서는
나
소시지를 버릴 순 없.
바베큐 소시지지 누가 버섯이야.
소세지.
다음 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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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김치만두로 하겠습니다.
와! 와! 와!
아, 이 형 눈치챘어!
말했지, 말했지. 그 와중에 야, 나 웃고 있다가 얘 찍는 거 보고
와, 큰일 날 뻔했다, 얘 지금.
<laughs> 그렇게 필름값 날리는 거지 뭐.
이거 봤어요? 와!
<laughs> 나 이제 다 알았어.
이빨 보이기 멤버들 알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아, 왜, 왜 협조 안 해줘요?
다음 문제 뭔가 야, 내가 말했지 김치 맞다고.
갈게요.
네, 뭐 라면은 뭐 야, 여기 바로 앞에 편의점 있으니까 가위바위보 진 사람 이따 뛰어갔다 오자.
좋다.
이거 뭐라고?
우와, 우와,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아, 아, 이것 봐요.
이거 카메, 이거 카메라 한번 보여줘요.
야!
연준이 형! 연준이 형!
절대 안 지켜.
쉽지 않네요. 이게 결코 쉽지 않네.
와, 연준이 대단하다.
멤버들 다 물복 좋아하니까 물복으로 하겠어.
물복 할게, 물복.
야! 잘 됐다, 잘 됐다.
와! 또 아까 삐난 날, 날렸죠?
몇 장 썼어요, 형?
세 장 썼어. 아, 진짜 미치겠네.
운동화죠.
구두요.
왜요? 편한 게 최고죠.
구두요.
운동화지?
운동화요.
형, 형 춤출 때 안무 레슨 할 때 구두 신을래요, 운동화 신을래요?
어?
안무 레슨 하루 여덟 시간을 매일 해요.
진짜 완전 걸려.
아니, 안무 레슨 여덟 시간 해요.
범규 어떡하냐?
운동, 운동할래요? 구두 할래요?
<laughs>
이게 위에 거잖아.
제발, 은하수 다방 하자, 그냥.
아,
네? 너무 무서워요.
뭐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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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오케이.
밑에, 밑에 할게요.
그래야 내가 후회를 안 할 것 같아.
어, 야, 야, 후라이팬 완전. 야, 후라이팬 어, 어, 야, 오케이, 오케이.
야, 프라이빗 우와! 야, 내 캐리 말해.
이게 맞네.
응.
<laughs> 형 뭐라고요?
<laughs> 진짜 하지 말라고.
아, 호구마 호구마.
흠 좀 무서운데?
맞죠? 흠이 조금도 없다.
아, 이거 흠 이건 좀 무서운데 이거 맞죠?
어? 와!
저 이거 알아요.
와!
저 이거 알아요. 저 이건 이거는 지금도 인터넷 용어로 많이 쓰고 있어요.
음, 음,
이런 거.
야, 얘들아, 우리 웃긴 얘기하자.
그래서 일부러 새우 이렇게 일부러 두는데.
형 요즘 웃긴 얘기 없어요?
어?
웃긴 얘기.
삶이 우울해.
삶이 우울하대요.
요즘 슬픈 일밖에 없어갖고. 아. 범규는 어디서 그래?
저는 다음 투두까지 해보기로 했어요.
야, 근데 박장대소 하는 연준이 형 시키면 너가 제일 쉬웠는데?
근데 들켰잖아요.
이게 한 번 들키면 끝나요. 수빈이 형이 협조해줘서.
아직 몰라. 이러고 범규가 다른 애 하는 걸 수도 있잖아.
아니에요. 저는 누가 봐도 형이에요.
너보다 한 살 많은 너랑 같은 학년.
범규형.
오. 엔제로 데빌 한 소절.
아마 안 찍혔을걸?
제발요. 제발.
모르겠다, 나.
제발, 신이시여.
연준이 형, 형 끝났죠? 형 끝났죠? 형, 내가 봤을 때 이 형이 제일 먼저 끝난 것 같아. 너무 조용해.
그냥 혼자 소주 한 대 지금.
얘 봐. 뭐하냐? 뭐하냐고.
오히려, 오히려 찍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범규 형이랑 놀고 있잖아요.
<laughs> 어디, 어디 또 입이 가려졌을 때 지금.
야, 진짜. 어떻게 보면 진짜
야, 나온 거 봐봐.
형이 연준이 형을 웃겨봐요.
웃는다고 이때까지 몇 번을 웃었는데 웃었겠냐? 어? 지금까지 웃은 것만 해도 필름 두 번은 갈아채웠어.
아니, 안 보이네. 어떡하나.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나? 나 이제 두 장 남았어. 미션?
응. 컴플리트.
근데 저, 그, 근데 저, 그, 그거 괜찮을까요?
아! 나 안 할래.
준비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 시작!
오, 둘 다 빨라.
휴닝의 뽀뽀를 받을 수 있어요.
저 다 썼습니다. 끝난 거 아닌가요?
태현이의 승리. 오케이.
지금 내가 이겨서 웃는 모습을 상상했을 거야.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지.
뭐야 이거?
아쉽게 졌네.
그런 일은 일어날 수 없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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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 가능, 이거 그 가능성 있어.
최후의 한 발이었다.
근데 이거 앞에서 제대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잠시만, 왜 나 안 나와? 어, 잠시만, 왜 나 안 나와?
다 쓴 거 아니야?
아니야, 나 아홉 장 썼어.
아홉 장이면 헷갈릴만도 하겠네. 한번 다시 찍어봐.
왜 영이지?
야, 다 썼나봐.
아이고, 없어.
형처럼 적자. 형처럼 적자 때를 노렸다가 찍었어요.
어, 마지막 한 발 잘 썼는데.
와, 나 진짜 이거 <laughs> 이때만에 보면서 계속 각 노리고
So bad.
야, 그럼 게임 끝난 거 아니에요?
있었는데. 카메라 잠깐 빌려줘요. <laughs>
빌려서도 뭐 구경해 드릴게요.
오.
오케이. 근데 저 한 장 아니면 두 장이에요. 한 장.
<laughs> 아, 억울해. <laughs> 나도 이제 알아요! 내가 보여드리자.
자,
준비. 아, 시작해줘.
예!
역시 범규 형이 실제로 많이 못 먹어도 게임으로
야, 보면 잘한다.
<laughs> 맞아요.
이렇게 먹방 일 인자의 자리를.
많이 여기서라도 먹어야 돼요.
야, <laughs> 그만해라.
형, 형, 형. 이게 잘 빠지겠네.
조용히 해.
나, 나 한 바퀴, 나, 나한테, 내, 내 차례 때 나 끝날 줄 알았어.
나도 나, 나 내 쪽에서 걸린 줄 알았어.
아, 하지 마. 건들지 마.
어.
아, 건들지 말라고.
야, 내가 눌렀어.
건들, 건들지 마봐.
와, 뭐야? 와.
어, 엄마.
범규야, 이거 찍으면 내가 이빨 보고 찍게 해줄게.
설마.
어? 와!
와, 와, 말도 안 돼.
오늘이라고 안 했어.
아! 같이 웃느라 못 찍었어. <laughs> 같이 웃느라 못 찍었어.
한 번 더 그럼 해보겠습니다. 그 연준이 형, 수빈이 형은 애교를 부리면 될 것 같, 될 것 같.
오, 빛보다 빠르다.
아, 태현이 거예요?
어. 아, 근데 태현이 걸로 해도 돼요, 이거?
네, 된다고 하세요.
야, 지겹다. 하루 종일 그러고 있다, 진짜. 아.
아, 근데 뭐 한 번 줄 때도 됐다, 지금.
한 번 웃어주세요.
그러니까, 한 번, 한 번 줄 때도 됐다, 그래.
힘들어요, 저도.
벌칙 받지 뭐.
연준이 형!
오. 엔드.
오! 어, 잠시만, 왜 나 안 나와?
다 쓴 거 아니야? 아이고, 없어.
네. 제가 이 정도 찍었는데 한 장을 못 찍었을까 봐요.